장두식입니다. 예, 얼마 전에 흥국생명의 우승으로 끝난 그 프로배구 여자부 챔피언 결정전에서 은퇴 시즌에 통합 우승을 차지한 김연경이 또 주인공이었지만 준우승팀 정관장의 메가 와티 퍼티도 빛나는 조연이었다. 인도네시아 출신의 에이스 메가는 무릎의 그 부상에도 챔프전 시리즈 양팀 최다인 총 백오십삼 득점을 홀로 책임지며 최종 오 차전 다섯 세트까지 가는 명승부를 이끌었다. 올 시즌 프로농구 신인상도 필리핀 선수 조엘 카엘랑안이 또 차지했고 프로야구는 내년에 아시아 쿼터제를 또 도입한다. 그 메가와 같은 아시아 에이스의 존재감이 스포츠계에서 커지는 것이다. 이 산업계에도 제이의 메가를 꿈꾸는 아시아 유학생이 많아지고 있다. 하지만 아직은 선수로 등판할 기회조차 없는 게 현실이다. 예, 중소기업 중앙회가 최근 국내 유학생 팔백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화이트 칼라로 일할 때 필요한 이 칠 비자를 취득하기가 용이하다는 응답은 이 점 칠 퍼센트 뿐이었다. 팔십육 점 오 퍼센트가 졸업 후에도 한국에서 구직 계획이 없다고 답했지만 현실은 또 냉혹했다. 한 스포츠 구단의 모기업에 물으니 스포츠팀과는 달리 대다수 일반 기업에서는 주요 보직은커녕 실무진 레벨에서도 아시아계 채용은 드문 수준이라고 하는 답이 돌아왔다. 국내 유학생 이십만 명 중 구 할을 차지하는 아시아계 대학 대학원생들은 구직 활동 중에 현실의 벽에 부딪힌다. 주로 뭐 저임금 생산직에서만 이들을 필요로 할 뿐 화이트 칼라 일자리에서는 외국이라는 이유로 그 면접조차 거절당하는 게 또 예사다. 한 중국인 유학생은 한국인 직원보다 수습기간이 오에서 여섯 배 많다고 말했고 일본인 유학생은 외국인은 비정규직으로 채용하겠다는 기업이 뭐 상당수라고 또 털어놨다. 관련 연구를 그 진행한 김꽃별 한국무역협회 연구위원도 이미 비자 문제가 해결된 이들만 채용하려는 회사가 많아 유학생들이 힘들어한다고 또 전했다. 물론 기업들도 그 나름대로 또 사정은 또 있다.
생산직, 사무직 가릴 거 없이 인력이 모자란 중소기업은 똘똘한 아시아 청년들을 뽑고 싶어한다. 하지만은 애국인 신입사원에게 연봉 삼천구백구십육만 원을 부담없이 지급할 중소기업이 많지 않다. 전문 인력용 이칠칠 다시 일 비자로 취업한 이들에게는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의 팔십 퍼센트 이상 연봉을 지급하도록 또 되어 있다. 아시아 유학생들이 한국인 일자리를 빼앗는다는 그 인식도 발목을 잡는다. 물론 애국인이 채용시장에 대거 뛰어들면 그만큼 구직 경쟁률이 높아질 수는 있다. 그러나 좋은 인재가 몰리면 기업이 또 성장하고 이것은 새로운 일자리 창출로 이어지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은 능력 있는 애국인 노동시장 진출을 나쁘게만 또 볼 일도 아니다. 당장 스포츠계에선 아시아 선수 덕에 리그 전체의 인기도 또 높아지고 있다. 미국의 첨단 산업은 국적을 가리지 않고 훌륭한 인재를 흡수한 덕분에 아주 급성장한 대표적인 사례다. 마이크로소프트 또 구글, 엔비디아의 최고 경영자는 모두 인도나 대만 출신이다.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한국은 미국이 전 세계 인재를 빨아들이는 것처럼 아시아 천재들을 불러와야 한다. 정관장도 메가를 모셔와 십이 년 만에 챔프전에 나갔다. 산업계에도 메가와 같은 에이스가 등장해 우리 기업들이 세계 시장에서 명승부를 이어가는 날을 또 꿈꿔본다. 네, 이 좋은 기사는 광화문에서 한재희 산업부 기자가 올려준 기사 내용이고 또 이 제목도 메가 같은 아시아 특급 용병은 또 우리 산업계에도 또 필요하다고 아주 그렇게 절실히 이렇게 그 적어서 올렸습니다. 예, 아주 잘 봤습니다.